안녕하세요. 연우의 VOICE 김상우라고 합니다. 저희 채널을 소개해드리자면 어떠한 글, 산문집, 시 등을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고요한 목소리로 전달드리고자 만든 채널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서 듣기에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읽어보려고 합니다. 또한 개인적인 고민들과 인생관, 가치 등을 공유드리고 함께 고민도 해보는 영상들도 촬영해볼 생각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구독자분들에게 즐거운 순간이 그리고 편안한 시간이 될 수 있길 바라며 소개를 마칩니다. 자, 오늘 들려드릴 책은 이병률 작가님의 산문집 혼자가 혼자에게에 나오는 좋아하는 것도 사랑하는 것도 모두가 혼자입니다. 좋아하는 것도 사랑하는 것도 모두가 혼자. 누가 물었다. 사랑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의 차이가 뭐냐고. 굳이 대답을 하지 않았던 것은 짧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서였다. 산 아래서 듣는 빗소리가 좋아서였다. 사랑을 하면 풍경을 진하게 보는 시인이 되고 시간 속에서 부자가 된다. 마른 나무에 잎이 돋고 그 잎에 새가 와서 앉는다. 그렇다고 찬란한 날들만 만나게 되지는 않겠지만 전반부에는 요상한 것들이 요상하게 와서 충돌한다. 그럼에도 사랑을 하면 아프다. 사랑을 하는데 어떻게 아픈가 싶은 그 아리송함 자체가 속 터지게 아프다. 하지만 누굴 좋아한다는 건 기분 좋은 어느 맑은 날에 가슴에 한가득 들어와 있는 상태다. 청소하려고 손에 낀 고무장갑이 청소를 마친 후에 쉽사리 벗겨지지 않는 상태가 사랑이라면 그나마 잘 벗겨지는 쪽이 좋아하는 거라고 볼 수도 있겠다. 좋아하는 게 노를 젓지 않고도 마음이 움직여 바다를 건너 섬에 안착하는 거라면 사랑하는 건 눈동자에 물감 한 통이 통째로 주입되어 시야와 감정 모두가 그 색으로 물들어 빠지지 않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겠다.
하지만 그 둘의 차이가 분명하다고는 누구도 말할 수 없다. 어쩌면 단지 양력 십일월의 어느 날과 음력 시월 어느 날의 차이일지도 모른다. 사랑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은 차이가 있다고 할수록 희미하고 또 차이가 없다고 할수록 선명하다. 누군가 나를 좋아하고 있다. 겸연쩍게도 그것을 아는 일은 어렵지 않았다. 마주칠 때마다 공기 같은 것으로 또 같이 있는 것만으로 이내 화려해지고 마는 저녁 자리의 분위기로 알아챌 수 있었다. 서로의 공통점과 살고 싶은 삶의 방향을 이야기할 때도 나는 알아버렸다. 나도 마침 그 사람을 좋아하고 있었다. 라디오를 많이 듣는 사람을 만난 것이 오랜만이었고 비행기의 맨 뒷자리를 좋아하는 사람을 만난 것은 아주 드문 일이었기에 만났다는 사실만으로도 근사했다. 하지만 누구나 사랑의 대상이 일시적으로나마 필요한 시기가 있다. 조금은 더 절박하며 조금 더 긴장하면서 쓸쓸한 시간을 연결할 수 있는 극적인 사람과의 미치겠는 시간이. 누굴 좋아하는 것이 나 스스로에게 보내는 알람이라고 한다면 사랑하는 것은 내가 나에게 내리는 명령이다. 나도 누군가를 좋아한 적이 있다. 좋아하는 그 자체보다는 오로지 누군가를 좋아하면서 파고들어가는 감정만을 좋아했던 적도 있었다. 하지만 그것이 사랑이었을 때는 달랐다. 파도의 높이도 서로의 경계를 허물어뜨리는 파괴력도 충격적이었다. 그 굉장함은 사랑이 종말을 맞이하고도 그리고 세월이 몇 겹으로 바뀌고 나서도 마음에 큰 빚을 지게 했다. 사람들은 그 갚을 수도 없는 빚을 힘들다라는 말로 건조하게 축약해 사용하곤 하지만 모든 것이 끝나버렸는데 어떻게 어렵지 않을 수 있으며 그 어려운 상태가 고작 힘들다라는 것이라면 수제비를 먹고 나서 밀가루를 먹었다고 하는 것과 무엇이 다를까? 좋아하는 것도 사랑하는 것도 모두가 혼자 시간을 몰아가서 어느 한 결승점에 도달할 수 없다는 면에서 그 둘은 어렵다. 좋아하지 않고 살기도 사랑하지 않고 살기도 어렵다. 그 둘의 미묘한 뒷면과 뒤끝을 분간하는 일까지도 여전히 어려운 것처럼 말이다. 하지만 그 둘의 세계를 받아들이지 않는 상태를 산다면 삶을 방치한 채 꽤 오래 지루하게 시간을 죽이는 일에나 매달려야 한다는 것도 우리는 사실 모르고 있지 않은 것이다.
이상 좋아하는 것도 사랑하는 것도 모두가 혼자 들려드렸습니다. 말솜씨가 많이 부족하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시고 저는 조금 더 좋은 목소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연우의 VOICE를 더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